안녕하세요, 시크릿메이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볼 코인은 엑시인피니티 코인입니다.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다들 아시다시피 뭐 굉장히 좋은 코인이기도 하고요. 게임 관련했을 때에도 이제 굉장히 희소성 가치 있었던 이제 코인입니다. 어, 일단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굉장히 좀 나쁜 이제 자리라기보다는 일단은 상-, 좀 관망을 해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이 되고, 되고 있고요. 어, 일단 그전 이제 엑시가 이 정도까지 올라갔을 때는 이제 게임에서 이제 토큰으로만 이제 발행을 하고 있었다 보니까 희소성으로 이제 많이 상승을 했던 코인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당연히 이제 그만큼 이제 이상으로 떨어지 하락을 했던 부분이었고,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상승을 하냐 하, 하락을 하냐 보다는 오히려 지금 자리에서 이제 어, 좀 횡보를 해주면 오히려 십만 원 부근까지는 다시 한번 좀 돌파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육만 원대 매수를 하신 분들이나 혹은 지금 이제 지금 이제 매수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으로 이제 십만 원 부근에서가 이제 일 차적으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구간일 거고요. 이 차적으로가 이제 그 다음에가 이제 십이만 오천 원, 십이만 오천 원 부근입니다. 이 부분까지가 이제 두 번째 라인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자리에서가 이제 상승을 하냐 하락을 하냐 이제 이, 이걸 말씀드린 이유가 일단 희소성 가치로 했을 때 이미 이제 엑시 자체가 이제 큰 상승들을 이제 보여주었던 반면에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매도를 했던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때 이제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이때 거래량들은 계속해서 굉장히 많이 나왔던 부분이 있는데, 하락을 했을 때 어, 거래량들이 지금 사실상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최근에 다시 한번 좀 거래량들이 늘었던 부분이 있었다 보니까 어, 이거는 다시 한번 좀 이제 사람들이 들어올리기 위해서 이제 매수를 좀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이 매도 물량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뭐 기존에 이제 샀던 사람들 어느 정도 이제 뭐 이, 지금 현재 이때 매수를 하신 분들이나 이때쯤 매수하신 분들이 이제 좀 정리를 하지 했던 물량으로 좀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엑시 같은 경우에 지금 구간에 사신다고 하셔도 단기적으로는 십만 원, 그 다음에가 십이만 원, 뭐 여기서부터 나는 계속해서 또 들고 있을 거야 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좀 이십만 원 부근까지는 이제 삼 차적 마지막으로 좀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기 때문에 어, 관심 종목에 놔두시고 보시면은 충분하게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